전. 자, 5, 4, 3, 2, 1, 빡! 빡! 자, 보겠습니다. 야, 여기서 걸리면, 이렇게 많은데 걸리면 나는 룰렛의 팔자를 타고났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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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야, 로봇 태권브이님. 와!
아, 아,
<laughs> 이거 뭐야?
아,
<laughs> 자, 일단 팬더준님하고, 자, 심슨 시무철님 들어오시죠. 야, 야. <laughs> 일단 카운터 일단 적용해드리고요. 자, 두 분은 들어오실 준비해주시고, 아, 태권브이님 아니지? 자, 심슨 시무철님. 야, 일단 한번 걸리셨고요. 팬더준님. <clears throat> 일단 요렇게 일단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 옮기고, <clears throat> 자, 화면을 일단 제가 또 바꿀게요. 이렇게. 자, 두 분 경기 잘 보겠습니다.
아, 저 오늘 너무 지는 모습만 보여.
아, 자. <laughs> 태권브이님 안 나갔어요? 태권브이님 나가셔야 되는데요? 태권브이님? <laughs> 아니, 오늘 이번 주에 로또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적어도 <clears throat> 5개는 최소 맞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5개 맞을 것 같은데?
태권브이님이 지금 칼같이 지금 12시 넘자마자 안 걸리셨어요.
아, 그러네.
광복절 버프 바로 끝났어요.
그러네. 이야, 12시 넘어갔어. 아까 내가 얘기했죠. 광복절의 그 기운이, 오늘 했다가 이제 살짝 이제 넘어갔어요. 다행이네요. 자, 두 분 경기 볼게요. 자, 심슨 시무철님은 주 캐릭터가, 자피나고요. 일단 파랑단, 보시면 됩니다. 좀 있으면, 아, 딱 보이네. 라이진. <clears throat> 카즈미에서 광복당한 거였나? 아, 그럴 수도. 과연? 자, 설마 그걸 <clears throat> 아니야. 목이 여기가 간질간질해서 그래요. 이게 아까 여러분들이 울렸잖아요. 나 철권하면서 오늘 운 게 두 번이야. <clears throat> 지금 여기, 야, 내가 집 밖을 나갔으면 <laughs> 의심이라도 할 텐데 집 밖을 나가지 않았어. 근래.
3명 도네가 진짜 예술이었다. <laughs> 나 오늘 철권하면서 두 번 울었어요. 일단 보겠습니다. 자, 부캐 대 주캐. 자, 자피나 계속 들어가고 악마손 들어가고요. 덮어로 올렸고요. 자, 구석까지 몰아가는데, 자, 콤보 계속 이어갑니다. 자, 일단 압박 들어가고요. 하지만 자피나 딜캐, 하지만 딜캐 안 들어가고 다시 뛰어서 콤보 반격으로 들어가요. <clears throat> 자, 허수아비 자세로 일단 파크로 일단 올려치긴 했는데 계속 콤보 들어가고요. 자, 오징어. 아, 누워서 자리를 잘못 잡았어요. 누워서 때리려고 했는데 하지만 톡톡 거리 유지하고 조금씩 거리 유지하면서 상황을, 야, 이거 들어갔네요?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야, 요거 이지 걸어서 일단 1점 가져갔고요. 자, 곰 띄우고, 자, 일단 콤보 들어가요. 자, 벽까지 못 갔어요. 전팅 자세에서 일단 내밀었지만 막혔고, 하단. 자, 일단 눈치 보고 덮어쳤는데 막히고 딜캐. 자, 하단. 허수아비 자세에서 일단 맞았죠. 허수아비 자세는 방어가 안 돼서 바로 먼저 때리면 바로 맞아요. 하단. 아, 이거를, 응? 하단. 아우. 자, 분위기가 일단 바뀌었어요. 보통 심슨 심우철님이 좀 무서운 게, 자피나가 무서운 게 뭐냐면 한 두 경기를 일단 간을 보다가 또 반격을 또 잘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아마 또 시작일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하단 악마손. 자, 덮어 일단 올려쳤고요. 자, 들어갑니다. 벽까지. 하단. <clears throat> 자, 허수아비 자세에서 계속 막히죠?
아, 드디어. 와, 제 심슨님 이기려고 얼마나
와. 와.
드디어 첫 판 이겼습니다, 첫 판.
자피나를 그럼 하고 연습했던 것도 아마 심슨님을 염두에서 아마 공부도 하신 건가요?
아, 그냥 자피나가 너무 좋아 보여.
좋아서? 아, 세니까. 얼마 전에도 이제 그, 저기 뭐야, 구라님 그 제자 뭐 그때 선수도 제자분이 자피나로 일단 다 이겼죠?
네.
다 잘하셨는데, 자피나가 요즘 굉장히 센 것 같긴 해요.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자세가 세 가지인가 있어가지고 좀 복잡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자, 일단 두 번째 경기 자피나하고 팬더 그대로 나올 것 같긴 한데, 아니면 바꿀 수가 없어요. 둘 다 워낙 세가지고 주캐 아니면 대결이 아마 안 된 걸로. 아, 이번에는 쿠마가 아니라 팬더로 아마 들고 나올 것 같긴 한데, 자, 두 분 경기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야, 자피나 화이팅. 곰탱이보다는 오징어 좀. 아, 일단 곰을 응원하는 데는 없네요. 이 집 동물원 잘하네. 오케이. 일단은 곰을 아무도 응원 안 해. 왜 귀여운데 응원 안 해주지? 아, 사람이 아니어서? 자피나 일단 여자니까. 하, 또 그러네요. 옆동물. 자, 일단 <clears throat> 뚝뚝 간보고. 자, 오징어. 오징어. 아직 몰라요. 계속 서로 간보고 있는데 일단은 자피나가 일단 분위기 일단 가져가는 것 같긴 한데 다시 모르겠어요. 헌팅 자세로 일단 몰아붙이고 <clears throat> 하단. 이거 걸렸어요. 야, 저거 내가 할 땐 다 막으시던데 여기선 걸리네요. 아, 이거 들어가지 않을 것 같은데 끝났죠? 자, 야, 순간 좀 아쉬워요. 자, 하단 곧 몰아가고요. 일단 앉아서 하단. 저기 타란툴란 자세죠? 자, 헌팅으로 계속 몰고 가고. 이지 걸렸죠? 아, 요거 걸리면 못 빠져나가는데. 아, 일단 레드 썼고요. 이득기. 아, 이거를 레아로. 야,
Round 3. Fight.
야, 순간 이득기여서 자피나가 가져가나 했었어요. 근데 그걸 레아로 일단 카운터로. 자, 일단 다시 한번. 오! 자, 쳤고요. 오, 엉덩이 맞아보면 기분 되게 나빠요. <laughs> 아, 일단 몰아붙이고 있어요. 벽으로 일단 몰긴 몰았는데 빠져나와야 되는데 힘들 것 같아요. 아, 자, 일단 <clears throat> 오! 카운터 났어요. 야, 이거 일단 딜캐가 안 돼요. 아, 와, 반격기 쓰려다가 일단 자, 아쉽게도 일단 끝났어요. 네, 이렇게 해서 1선 1선 마지막 경기 될 것 같긴 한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처음에는 이제 그 고메이랑 이제 싸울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좀 파악하는 데 좀 시간이 걸리고, 이제는 좀 파악을 한 것 같은데, 근데 또 다른 패턴으로 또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봐야죠. 봐야죠. 자, 그래서 1대1. <clears throat> 패턴 캐릭 하는 사람들 다른 패턴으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함. 그거 사람마다 다른데. 그거는 사람마다 다르지. 그 다른 패턴을 이긴 게 맞지. 그러면은 그 너무 너무 저단적인 생각인데. 당연히 위에 패턴 캐들은 다른 패턴으로 걸어서 당연히 이기고 하는 건데, 패턴 캐 자체가 있잖아요. 그건 하기 나름이에요, 한영숙님.
Round 1. Fight.
물론 이제 경기에는 그렇게 잘 좀 도박과도 같아서 좀 그렇긴 한데, 자, 일단 오징어. 아, 이거 아쉬워요.
Round 2. Fight.
예전에 아마 두 분이 경기가 붙었었던지 기억이 잘 안 나요. 룰렛전이었나? 아니면 경기였는지 <laughs> 기억이 잘 안 나서. 아, 잠깐만, 룰렛전 아니면 붙을 일이 없었구나. 일단 밖으로 들어갔고요. 굴렀는데 일단 막았죠. 아, 이게 이제 좀 힘들어요. 파악을 어느 정도 했어요.
Round 3. Fight.
하단.
슬라이딩. 흘리고. 자, 간보죠? 아니, 바닥에서 일단 일어나서 일단 마무리. 와, 씨.
Round 4. Fight.
일단 헌팅 자세. 악마손. 오! 뭐죠? 덮어 안 들어가죠? 지금 완전 초집중이에요. 자, 일단 들어가서 하단.
아,
자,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일단 이게 방송하고 좀 이게 delay가 있어가지고 안타까운 한숨 소리가 먼저 들렸어. <laughs> 스포했잖아.
아, 곰전형 배워오시면 어떡해요.
어? <laughs>
곰을 연구해 주셨어. 나만 공부한 게
일단 아쉽게도 일단 곰으로 어떻게 일단 자피나를 잡을 수 있나 생각을 했는데 아쉽게도 일단 심슨시부처님이 이 선수 일단 이기셨고요. 자, 일단 다시 룰렛으로 다 돌아가 볼게요. 자, 일단 화면 좀 띄우고, 자, 화면 좀 띄우고 채팅을 좀 빼고요. <clears throat> 자리 변경권 드리겠습니다. 일단 팬더주님, 자, 누구랑 자리 바꿀까요? 자, 누구랑 자리 바꿀까요?
그대로 할게요.
그대로. 일단 그럼 심스시무철님은 자피나 어퍼콤이 곰한테 제대로 안 들어가니 힘들다는 얘기를 하신 것 같고, 공부를 강제적으로 해야 되는 게 그대로. 일단 두 분 또 걸리면 어떡하려고 그러지? 일단 두 분 다 남자답게 일단 자리 안 바꾸고 당당히 가겠다. 좋아요. 자, 돌려보겠습니다. 자, 돌리고 돌리고. 자, 멈춘다. 5, 4, 3, 2, 1, 빡! 빡!